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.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. 하나님, 오랜 길을 돌아온 탕자처럼 오랜만에 아버지께 기도드립니다. 사랑하는 가족이 생겼습니다. 아버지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조그마한 피조물을 바라보는 제 마음을 문득 돌아보면서 수십 년간 저를 바라봐오신 아버지 하나님의 조건 없는 웃음을 얼핏이나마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하나님, 이 아이를 통해 제가 바라는 것은 없습니다. 다만 이 아이가 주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을 살면서 건강한 구성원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주세요. 제가 기도하는 첫 번째 건강은 몸의 건강입니다. 건강한 몸에서 바른 생각과 왕성한 활동력이 나올 수 있듯 건강한 신체를 통해 주님이 바라고 또 이 아이가 바라는 바르고 옳은 일을 하는데 최선을 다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육신이 잠깐이라고는 하지만 잠깐이라도 건강하고 행복한 몸을 가질 수 있다면 영원을 사는 영혼은 얼마나 더 행복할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기대가 됩니다. 또 하나의 건강은 정신의 건강입니다. 공부를 잘하는 것도 좋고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좋지만 그보다 이 아이를 바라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주님의 선한 영향력을 느낄 수 있는 성숙한 정신 건강을 허락해 주세요. 수동적으로 끌려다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인생을 말씀 따라 주도적으로 살 수 있는 멋진 정신력을 갖춘 사람이 되도록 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바라는 이 아이의 건강은 영혼의 건강입니다. 다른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섬기면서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자랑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게 해주세요. 나를 사랑하고 가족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주변의 이웃에게도 넘치는 사랑을 나눠주리라 확신합니다. 중학교 시절 공부하는 선교사가 되겠다던 목표, 제가 직접 이루진 못했지만 늘 가슴에 품고 살고 있습니다. 이런 제가 그 뜻을 제 아이에게 잘 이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하나님 아버지, 사랑할 수 있는 수많은 대상 가운데 가장 큰 사랑을 줄 수 있는 저의 자녀를 허락하심에 감사드리며 그 사랑을 허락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